여자는 이 세 곳만 스쳐도 좋아합니다. 여자는 몸보다 먼저 감정에 반응합니다. 그리고 좋아지는 포인트가 정확히 있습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시작합니다. 연애퍼즐. 손, 손목 부위. 여자들은 손에 닿는 감각에 민감합니다. 특히 손목, 손등은 안정감, 신뢰, 따뜻함을 가장 빨리 느끼는 부위. 살짝 스치기만 해도 마음이 부드러워집니다. 어깨 견갑선 라인. 어깨는 여자에게 부담 없는 스킨십의 시작점입니다. 가벼운 터치나 가벼운 정도만 해줘도 아, 이 사람 나를 챙기네라는 감정을 즉시 불러옵니다. 등 중앙, 날개뼈 아래쪽, 이 부위는 여자가 가장 긴장 풀리고 편안해지는 부위입니다. 살짝 받쳐주거나 걷다가 등을 살짝 터치할 때 신뢰감이 크게 올라갑니다. 머리카락 옆 라인, 귀 뒤쪽 포함. 이곳은 여자들이 가장 쉽게 심리적 안정 설렘을 느끼는 지점. 머리를 정리해주거나 옆으로 넘겨주는 정도만으로 감정 온도가 바로 올라갑니다. 결국 여자는 과한 자극보다 부드럽고 정확한 안심 포인트에 더 크게 반응합니다.